좀 무섭긴 하네. 아, 불 켜야겠다. 아무도 없지? 그럼 아이스크림 내 거야. 옷장에도 한번 살펴봐야지. 아까 다다가 옷장을 밟거든. 응. 이런 방방이들 쓰는 창고에. 우와. 응? 뭐야? 그냥 옷장이잖아. 아, 김다다 아까 좀 장난친 것 같은데. 뭐야. 진짜. 이쪽도 더 살펴봐야지. 아, 나 진짜. 뭐야. 귀신은 무슨. 박난 아이스크림 꼭 사줘야 된다. 아, 이제 교실을 가볼까? 야, 박나나, 너 아이스크림 줘야 된다. 그게 무슨 소리야. 아이스크림 주는 건 너지. 귀신 있지? 아니, 없었는데? 지금 궁금하니까 아이스크림 사줘. 나는 빠삐코. 너 괜히 거짓말 치는 거지? 우와, 너 진짜 어이없다. 내가 무슨 거짓말을 쳤냐? 우와, 진짜. 좋아. 내 핸드폰으로 동영상 찍을 테니까 봐. 오케이? 오케이. 하, 나 진짜 어이없네? 내가 무슨 거짓말이라도 친 것 같아? 참, 진짜. 어? 다다야! 너 왜 이쪽에 있어? 나 선생님이 발레실 갔다 오라고 했는데. 아, 나나가 얘기했지. 참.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너 아까 나랑 창고에서 만났잖아. 근데 너 왜 무서워서 그냥 갔냐? 그냥. 아! 쟤 뭐야? 사과도 없이. 역시 김다다는 김다다야. 빨리 가야겠다. 뭐야? 왜 불이 꺼져 있어? 내가 올 때만 해도 불 켜져 있었는데. 누가 껐나? 아, 이제 동영상 찍어야겠다.
자, 봐봐. 이쪽, 이쪽, 아무 데도 없지? 너 아이스크림 꼭 사줘야 된다. 옷장도 한번 살펴볼게. 자, 봐봐. 아무것도 없지? 인정? 너 올라가기만 해봐라. 진짜. 내가 거짓말 친 거 같지? 거짓말 안 쳤어. 이제는 올라간다. 안녕. 됐다. 이제 교실로 가야지. 야, 박나나, 나 왔다. 하, 그래, 이제 왔냐? 자, 영상 증거. 자, 오케이, 봐봐. 자, 보여줄게. 근데 너 진짜 아이스크림 사줘야 된다. 보고. 자, 봐봐. 이쪽, 이쪽, 아무데도 없지? 너 아이스크림 꼭 사줘야 된다. 아, 옷장도 한번 볼까? 봐봐, 없지? 나 올라간다. 너 진짜 거짓말고 아이스크림 꼭 사줘야 된다, 진짜로.
뭐야?
그럼 나 갈게.
어디 그만 가!
나, 봤지? 야, 아까 그 소리 뭐냐? 아, 소름 돋아. 설마.